우와.
정말로 특별한 곳을 가고 있습니다. 짜장면, 짬뽕, 볶음 요리류를 국내 최초로 무인 에이아이 로봇이 요리하는 중식집이 있다고 해서 가보는 중입니다. 이로써 인건비도 절약하고 가격도 낮췄다고 하는데요. 그럼 거기는 어딜지, 로봇이 만든 중식 맛은 어떨지 영상으로 보시죠. 남성역 일 번 출구로 나와서 배스킨라빈스와 던킨도너츠가 보이는 곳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한 번 건너서 쭉 가면 바로 보일 겁니다. 이십사 시간 영업한다고 하고요. 로고? 캐릭터가 귀엽게 되어 있네요.
안녕하세요.
참고로 맛은 제 주관적인 느낌으로 말하는 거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주문은 키오스크에서 하면 되는데요. 메뉴를 보면 짜장면, 짬뽕, 마라면 등 면류와 오징어볶음, 잡채볶음, 제육볶음 등 볶음 요리도 있고 탕수육도 있습니다. 저는 짜장면과 짬뽕 이렇게 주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가정.
이게 바로 에이아이 로봇 셰프입니다.
어, 이렇게 덮밥.
사장님께서 제육덮밥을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린다고 하네요.
제가 지금 제육덮밥을 만들고 있어요.
한번 보시죠.
아, 제육덮밥이요?
네.
오.
자체 청소를 마치고 나서 재료들을 넣어서 볶고 있습니다.
오.
다 되고 나면 밥에다 투하.
음. 아.
이건 배달로 나간다고 해서 포장까지도 한다고 합니다.
요리 포장을 완료했어요. 픽업해 주세요.
아, 이렇게요. 와.
포장까지 해서 사 분 십이 초, 시작하는 것 같이 합치면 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네요. 다음은 짬뽕. 이 기계로 메뉴를 다 만든다고 합니다.
음, 와.
这个海鲜面没放料，
아, 되게 빨리 끝나네요.
밀가루에서 면이 되는데 팔 초면 끝나거든요.
팔 초 정도요? 어.
네, 이제 여기서 삶는 거예요.
안에서 삶고 있다고 하고요. 여기 보라색이 한 바퀴 돌면 나온다고 합니다.
이제 나오는 거죠? 우와. 오, 우와.
이렇게 짬뽕이 완성되었고요. 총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속도도 빠른 편입니다. 이렇게 다 나왔고요. 셀프바에서 양파절임과 단무지 가져가고 어묵 국물도 받아서 가져가고요.
짜장면, 이것도 로봇이 만든 짜장면입니다. 양파와 양배추 한가득, 고기도 가득 짜장소스에 담겨있고 면도 있는데 양도 푸짐한 편입니다. 흔한 중국집 짜장면과 비교해서 비주얼이 다르지 않습니다. 자, 비벼보도록 하죠.
좀 불긴 했는데 그래도 기대가 됩니다.
다 비볐고 로봇이 만든 짜장면 맛은 과연 어떨지.
음.
양파, 양배추, 고기.
와, 진짜 꾸덕함이 진짜 간짜장 같은 꾸덕함이고, 어우, 진짜 진짜 중국집에서 먹는 짜장면 맛이에요. 흉내냈다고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짜장면 맛입니다. 아, 확실히 양도 한 일 인분 적당히 되는 것 같고요. 음, 괜찮아요.
다음은 짬뽕. 로봇이 만든 찐 짬뽕인데 오징어, 양파, 양송이버섯, 쭈꾸미, 목이버섯, 청경채, 당근, 조개, 면이 빨간 국물에 담겨 있습니다. 짬뽕도 짬뽕 전문점과 별 차이점이 없어 보이는데요. 먼저 국물 맛보면 짬뽕면 집어서 먹어보면
음,
청경채,
버섯?
양송이버섯, 쭈꾸미, 조개, 오징어, 목이버섯, 양파, 당근.
조개? 음, 버섯? 뭔? 아, 제대로네. 진짜 얼큰하고 깊은 맛이 느껴지는, 좀 맵긴 하지만 완벽한 짬뽕이다. 아, 아, 보면 새우도 있고 칠천 원에 되게 완전히 풍성하네.
재료의 익힘 정도도 완벽했습니다.
여기는 면류, 볶음 요리들은 다 기계로 돌려서 조리하고 뽑는다고 하는데요. 탕수육 같은 튀김만 직접 하신다고 하십니다. 탕수육 직접 먹어본 적 있는데 탕수육도 바삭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세트로 탕수육과 같이 먹는 것도 있는데 그렇게 드셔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짜장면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궁금증이 하나 들었는데 인건비는 얼마만큼 절약을 했을까요?
아니, 한다면은 인건비는 한 어느 정도 절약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하면은 팔십 퍼센트 정도요?
팔십 퍼센트.
아, 인건비가요? 아,
팔십 퍼센트를 절감하는 거죠.
어, 근데 맵다. 짬뽕.
我那个我只要几个。
여기서 한 번씩 다 먹어봤습니다. 직접 먹어보니 실제 짜장면, 짬뽕 맛과 다르지 않았는데 앞으로 많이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로봇이 요리를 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뉴스로 봤었는데 직접 먹어보니 미래가 어떻게 될지 걱정이 되기도 하면서 재밌기도 했습니다. 한번 로봇이 한 중식이 궁금하거나 먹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를 방문하시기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여기는 이 중국집도 하면서 이 로봇 기계들도 운영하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그럼 이상으로 무인 에이아이 로봇 셰프가 요리하는 중식집 미래반점 소개 마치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색다르고 가성비 좋은 맛집 소식도 열심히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이 정도 마시면 요리사분들 바짝 긴장해야겠는데?